천국과 지옥. 생각하고 계산하여 선택하라. 똑똑하고 계산 잘하는 여러분, 인생에게 가장 중대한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천국과 지옥이 정말 있는지, 있다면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지를 생각하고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사람이 행동이나 투자를 결정할 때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소는 이익과 위험인데 이 둘은 서로 상충관계입니다. 예금이나 적금은 이익이 적지만 비교적 안전하고 주식이나 펀드는 이익이 많지만 손실의 위험도 큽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익을 극대화하고 위험은 피하려는 계산으로 선택하여 행동하고 투자합니다. 사람이 가장 안전하고 최고의 이익을 얻기 원한다면 예수님 믿고 천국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수님 믿지 않고 그냥 사는 것은 인생 최악의 위험과 손해인 지옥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천국에 대해 생각하고 계산해 보라고 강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로 천국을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
밭에서 발견한 보화의 가치를 알았던 사람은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습니다. 그 밭이 뭐길래 모든 재산을 다 팔아 사느냐는 반대와 오해를 무릅쓰고 그 밭을 사는 것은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천국이 바로 그 보화입니다. 지난 2011년 김제의 마늘밭에 110억 원, 5만 원권 22만 장의 돈을 숨겨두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마늘밭이지만 그 속에 엄청난 돈이 묻혀 있었습니다. 천국을 알고 믿는 사람은 천국을 얻기 위해 세상의 모든 것과 바꾸는데 그것이 최상의 투자이며 위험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세상의 모든 것을 주고도 얻을 만한 보화이며 최고로 수지 맞는 선택입니다. 구원과 영생과 상급이 모두 포함된 천국을 얻는 것이야말로 인생 최고 최선의 선택입니다. 반면에 지옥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들어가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경고하셨습니다.
만일 네 손이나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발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마가복음 9장 43절 45절 말씀.
그만큼 지옥은 위험하고 무서운 곳이니 절대로 지옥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십니다. 중앙아시아 투르크메니스탄의 카라쿰 사막에는 지옥의 문이라고 부르는 다르바자 가스 분화구가 있습니다. 지난 1971년 가스 굴착 중 일어난 붕괴로 생긴 지름 70m, 깊이 20m의 분화구인데 유독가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 불을 붙였습니다. 몇 주 정도면 가스가 다 타고 불이 꺼질 것으로 예상했으나 50년이 지나도 불길이 꺼지지 않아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투르크메니스탄 정부는 환경 피해와 지역 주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가스불을 끄려고 했으나 아직 끄지 못하고 계속 타는 중입니다. 다르바자 분화구의 불도 끄기 어려운데 진짜 지옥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습니다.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마가복음 9장 48절 말씀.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14장 11절 말씀.
지옥은 사람이 만나는 가장 위험하고 무서운 곳이며 이익이라고는 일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옥은 영원한 곳이기에 탈출이나 변동이나 끝에 희망이 일도 없습니다. 단테의 신곡 지옥편에서 지옥문에 새겨진 글귀를 통해 지옥문이 자기를 소개합니다.
나 이전에 창조된 것은 영원한 것뿐이니 나도 영원히 남으리라. 여기 들어오는 너희는 모든 희망을 버려라.
지옥은 회복할 수 없이 영원한 손해와 가장 큰 위험의 장소이기에 사람의 선택 중 최악입니다. 프랑스의 조각가 오귀스트 로댕은 단테의 신곡 지옥편을 주제로 지옥의 문이라는 대형 청동 작품을 만들었는데 지옥의 문 위쪽 부분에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입맞춤, 다나이드 등의 작품들은 지옥의 문의 구성물에서 독립적인 작품이 되었습니다. 흔히 생각하는 사람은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할까 궁금해합니다. 생각하는 사람은 신곡의 저자 단테를 모티브로 지옥의 절망과 공포 속에 있는 180여 명의 인물들을 내려다보면서 인간의 운명에 대해 고뇌하는 로댕의 정신적 자화상이라고 합니다. 모든 희망을 버려야 하는 지옥문을 들어가기 전에 생각해야 합니다. 저 뜨겁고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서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생각해야 합니다. 가장 위험하고 고통받는 저 지옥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생각해야 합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도 저 지옥을 피하도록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할까 생각해야 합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항상 이익과 위험 사이를 저울질하며 선택하는데 지옥이야말로 최악의 선택임을 생각해야 합니다. 문제는 이런 생각들을 지옥문 앞에 서기 전에 해야 합니다. 지옥문 앞에 서서야 아무도 지옥에 들어가지 않으려 하겠지만 그때는 늦었습니다. 지옥문 앞에 서기 전에 예수님 믿고 천국을 선택해야 합니다. 지옥문 앞에서는 어떤 노력도 소용이 없고 돌이킬 수 없는 후회만 남습니다. 이 세상과 천국을 비교하고 계산해보면 천국은 최고 최선의 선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영원한 천국과 잠깐 동안의 세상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영원은 그야말로 끝이 없는 시간인데 영원이 얼마나 긴가에 대해서는 본 샤론TV 채널의 지옥의 사형제 도입 청원 영상을 보기 바랍니다. 높이와 너비가 각각 160km인 스비스조드의 바위에 천년마다 작은 새가 날아와 부리를 깎아 바위가 닳았을 때가 영원의 하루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스비스조드가 상상의 바위지만 160km는 서울 남산타워에서 강원도 양양 앞바다까지의 거리입니다. 여객기의 비행 고도가 12km 정도이니 160km의 높이는 그것의 10배가 넘습니다. 그 엄청난 크기의 바위가 천년마다 날아온 작은 새 때문에 닳아 없어지는 것이 영원의 하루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영원하며 세상은 잠깐이기 때문에 어떤 노력과 희생을 하더라도 천국은 수지 맞는 선택입니다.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하며 주일마다 교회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데 시간을 들이지만 영원한 천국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둘째, 천국에서 받을 상과 영광은 세상의 어떤 투자와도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받는 상과 영광도 크지만 천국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길어야 100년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버는 운동선수는 사우디 축구클럽 소속의 호날두입니다. 그는 지난 5월을 기준으로 1년간 2억 6천만 달러, 약 3,512억 원을 벌었는데 하루에 9억 6천만 원, 1시간에 4천만 원입니다. 어떤 신문은 호날두, 숨만 쉬어도 시간당 4천만 원씩 번다고 하였는데 호날두의 계약은 2025년까지입니다. 그러나 천국에서 받는 상과 영광은 상상할 수도 없으며 뿐만 아니라 영원한 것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 우리가 잠시 받는 가벼운 고난은 그 무엇과도 비교될 수 없는 크고 엄청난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것을 바라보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 18절 말씀. 현대인의 성경.
예금이나 대출, 주식 투자 등에서 0.1%라도 더 이익이 되는 것을 찾지 않습니까? 하지만 천국에서 받을 상과 영광은 몇 퍼센트 정도가 아니라 엄청나고 영원하기에 조금만 생각하고 계산해 보면 당연히 천국을 선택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익과 위험의 관점에서 천국과 지옥 중에 어떤 쪽을 선택해야 하는지 생각하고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셋째, 천국에서는 위험이 전혀 없고 영원토록 안전하고 평안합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은 영원히 즐겁고 평화롭고 행복한 곳입니다. 천국에는 죄도 없고 모든 악한 것이나 악인들은 전혀 없는 낙원입니다. 천국에는 사람이 평생 지고 살았던 슬픔과 괴로움, 눈물과 고통, 질병과 죽음도 전혀 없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
말 못할 상처와 사연, 눈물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천국에서는 그런 것이 다 사라집니다. 이 세상 어디에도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온갖 악인들이 많고 예기치 못한 사고나 자연재해가 곳곳에서 일어납니다. 가족 간의 범죄, 묻지마 범죄, 청소년들의 범죄가 갈수록 늘어갑니다. 마귀와 귀신들이 온 세상을 설치고 다니며 죄를 퍼뜨리고 악의 씨를 뿌립니다. 자기의 보물을 쌓아두기에도 세상은 안전하지 않고 도둑이나 좀 구멍을 뚫는 것들이 많습니다. 천국은 이런 것들이 전혀 없고 영광스러운 부활체로 살기 때문에 안전하고 행복한 곳입니다. 천국은 위험이 일도 없이 안전하며 세세토록 주님과 함께 그리고 성도들과 복락을 누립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행한 선과 나눈 사랑, 주님을 섬기며 하늘에 쌓아둔 보물들을 큰 상과 영광으로 영원토록 누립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존재이며 이익과 위험 사이에서 계산하며 삽니다. 정말 잘 생각하고 계산하고 선택해야 하는 것이 자신의 영원한 운명입니다. 천국과 지옥, 영생과 영벌, 복락과 고통 사이에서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지 생각하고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예수님 믿어 세상에서 발견할 수 있는 최고, 최대의 보물 천국을 찾기 바랍니다. 천국과 지옥. 생각하고 계산하여 선택하라.